서울 최중심 세운의 첫 번째 프리미엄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를 만나다. 안녕하세요, 김일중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주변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중심권 최대 규모의 재개발 사업지구인 세운지구에 14년 만에 처음, 최초, 퍼스트로 26층 높이의 고품격 주거공간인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가 공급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와, 정말 많은 빌딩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축하해주고 계시는데요. 서울 4대문 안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니 믿어지십니까? 오늘 저와 함께 발품도 좀 파시면서 모델하우스도 둘러볼 예정이거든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슬기로운 푸르지오 생활을 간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는 이 자리에 지하 9층, 지상 26층 높이의 총 614세대로 구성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곳 세운지구가 구역을 나눠서 모두 재개발 사업이 예정돼 있는데요. 여기가 세운 6-3-4블럭이고 바로 옆으로는 6-3-3블럭에도 푸르지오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을지로 4가역이 바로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공급하는 세대는 16층 이상만 분양을 한다고 하니 일부 세대에서는 남산 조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을지로 4가역 얼마나 가까운지 제가 직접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뭐 다리는 긴 편인데 워낙에 제가 걸음은 빠른 편은 아니에요. 천천히 걷는 편인데 그래도 시간이 어느 정도가 나올지. 예, 을지로 4가역까지 이게 역세권인지 아닌지 시간을 재보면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아, 든든한 덕수중학교가 여기 딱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덕수중학교 하니까 예전에 저 학창시절에 덕수라는 친구가 좀 생각이 나네요. 예, 그때 당시에는 참 이름이 덕수가 뭐니, 너는 일중이잖아, 뭐 이러면서 서로 좀 놀리고 했었는데, 덕수야 잘 사니? 그래. 양덕수 잘 살고 있는 거지? 여기 덕수중학교가 있다. 예, 일중학교는 있는지 모르겠어. 예. 학교가 이렇게 주변에 있으면 인근 주민들도 살기 정말 좋거든요. 학생들도 좋고 마음 편히 학교 보낼 수 있으니까. 원래 이 학교를 중심으로 동네가 발전하는 법이거든요. 아, 덕수중학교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저희가 을지로 4가 9번 출구인 거예요? 이야, 다 왔어. 벌써 다 왔어. 을지로 4가예요. 아, 을지로 4가 9번 출구까지 왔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나 걸렸다고요?
2분 30초요.
2분 30초요? 야, 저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2분 30초. 보통 5분 정도를 이제 초역세권이라고 하면은, 야, 2분 30초는 정말 초초역세권이네. 대단합니다. 와, 그나저나 이게 대우건설 본사 아닙니까? 그죠? 야, 중심 업무지구라고 하더니 실제로 떡하니 여기, 야, 대우건설이 있네요. 그러니까 을지로 4가역에 이렇게 대우건설 본사가 있는지 몰랐어요. 예, 아유, 누구세요? 아, 정 과장님. 아, 정대우 과장님 반갑습니다. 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저 출근길이시구나. 예. 야, 이름부터가 아주 애사심이 묻어나네요. 예. 아, 뭐 이렇게 자꾸 배를 두들기셔. 아, 그 정도로 회사 생활이 만족스럽습니까? 그렇게 좋으시면 본사 앞에서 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정대우 과장님의 춤 5, 6, 7, 8. 자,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만하세요, 과장님. 아, 회식 자리도 아닌데 왜 그러셔? 그만하세요. 알겠습니다, 과장님. 예. 아, 근데 혹시 그거 알고 계셨어요? 여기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가 들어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아, 그렇군요. 예. 아, 정 과장님 오늘 정말 고마웠습니다. 예, 빨리 저 출근하셔야죠. 예, 직원들이 또 기다리시겠어. 조심해서 가세요. 예. 야, 정 과장님 회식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 아, 댄스를 잘하시네. 저 다음 장소로 또 갈까요, 그러면은? 예. 저는 지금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는 광교 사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주변 한번 둘러보시죠. 서울 최대의 중심 업무 지구답게 고층 빌딩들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이곳에 다 모여 있는데요. 수십만 명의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는 바쁜 지역입니다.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옷과 딱 어울리는 그런 도시죠. 또 이렇게 도심을 관통하는 청계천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청계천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남산도 근처에 있고요. 왕릉, 공원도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주거 쾌적성이라는 것이 요즘 상당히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쉽게 접하실 수가 있는 거죠. 사실 평일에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여유 많지 않잖아요. 하지만 세운 푸르지오 헤리시티라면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바쁜 출퇴근 시간 대신에 청계천에서의 여유로운 산책 어떠세요?